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육일 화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확언 칠백팔십 일째입니다. 아싸. 그럼 오늘 또 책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책은 괴테와의 대화의 책입니다. 우리가 타고난 자신의 경향을 극복하고자 노력하지 않는다면 교양이란 도대체 무엇이란 말인가? 오늘 책을 읽으면서 나의 선천적인, 나의 선천적인 경향, 나의 약점을 극복하고자 노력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서 오늘 꼭 세 가지는 실천하자라고 계획을 세우면서 과자, 아이스크림을 먹지 말자, 정기적금을 가입하자, 그리고 줌바 한 곡을 연습하자 계획을 세웠습니다. 꼭 세 가지를 실천하는 하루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실천력을 키우며 나의 약점을 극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 삶의 원칙, 아침 긍정확언 힘차게 한번 외쳐봅시다. 내 삶의 원칙 일. 주도적이고 성장 가능한 나다운 행동. 이. 긍정적이고 감사 가득한 이타적인 마음. 삼. 편안하고 솔직하고 다정한 감정 표현. 아침 긍정확언 일. 나는 타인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친다. 나는 미라클 모닝을 이천 일 성공했고 아침 긍정확언을 천 일 성공했다. 이. 나는 몸과 마음이 건강하다. 나는 운동을 천 일 동안 했고 명상을 천 일 동안 했고 식단 조절을 천 일 동안 했다. 삼. 나는 지혜로운 사람이다. 나는 배움을 통해 통제할 수 없는 것은 받아들이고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선택할 수 있으며 이 둘을 구별할 지혜를 가지고 있다. 사. 나는 열정이 가득한 내 삶의 주체자이다. 나는 내 가족을 사랑하고 내 일을 사랑한다. 오. 나는 부자다. 난 돈과 나눔을 사랑한다. 난 돈 공부를 천일 동안 했고 천 번 나누었다. 육. 나는 모든 면에서 건강하게 성장했다. 내 삶, 내 일, 나의 모든 면은 편안하고 솔직하고 다정한 감정 표현을 통해 건강하게 성장했고 내 주변 사람들도 모두 성장했다. 나는 천 가지를 배웠다. 나는 천 번 내 감정을 들여다보았다. 나는 불편하고 부정적인 감정에 대해서 편안하고 솔직하고 다정하게 표현하는 연습을 천 번 했다. 칠. 나는 감사함이 가득한 사람이다. 나는 감사일기를 천일 동안 썼고 감사합니다를 천 번 말했으며 어떠한 일에도 감사한 마음을 갖기로 결심했다. 팔. 나는 공부하는 사람이다. 나는 공부를 통해 세상에 대한 지식과 앎이 확장되었고 나의 언어, 나의 영역 또한 확장이 되었다. 나는 공부를 통해 더 잘 도와주고 더 잘 나누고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이 되었다. 구. 나는 꾸준하게 행동하고 실천하는 사람이다. 나는 다이어리를 천일 동안 썼다. 십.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실천력을 높이기 위해서 내가 꼭 해야 되는 일 세 가지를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내일 만나요. 안녕.